안녕하십니까? 여기 또 아까 동영상을 또 찍다가 그동콜라파는 우리 마을 와 학생들이 와지고사왔어요 학생들이라는 이상. 저서바나오이 샷. 어이 샷하라웨이하라웨이걸 캄보디아 시레이사라 하러웨이. 하러웨이 샷. <놀린 Warner> 오, 뭐 나요, 뽑만. 샤이 씩징아. 오, 그냥 하서 빠이. 오, 샤이 섭징아. 자, 랑나 오. 저 <Message> <laughs> <오, 감사합니다>. <요> 아줌마가 49살이래요. <crystallife> 얘네들 벌써 한, 여, 사 여, 한, 거라 제가 여, 한, 이 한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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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, 어? 이 아, 바이바이 어이 솜똥 아 아니 썩써바이 어. 썩써바이 응 싸이써복 한잔 마 사먹고 네 한잔으로 둘이 나눠먹네 난또 두잔 먹는지 안고 안 사줬는데 아, <laughs> <laughs> 아너나 <devenu>? <목소리> 스팅 나나 <누나> 스팅 n a 코카 코카 g 코카 y 카오 c 스팅 피 오이. 내오 c a 코카카야 o r 스팅 t i n g pee! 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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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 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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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코카로갔네요 다시 코카루. 그러니까 여기는 그런다니까요. 이거 확인 안 하면 방법이 없어요. 그놈 그놈 어나 아니 아니 봉슬레이. 봉. 슬레이봉슬 아니. 포운레이 아니 마마 <laughs> 여기가 제일 큰큰 큰 애고 두째 저쪽에 셋째 엄마 야 아니 면맨코 볼만 불람코운아 다섯 명이 됩니다 다섯 명 애가 다섯 명 아빠 담봉 만나줘, 짭직 짭직, 오케이. 자 이제 계산을 또 해야 되니까 잠깐만요. 우마 우마 큰념 고운 모이비 맛면 모이비 마이콤 바이콤음잘나 아주 아주 엄마가 마마 마마 샷 고운 샷. 네네 면코는, 레이 슬레이, 프레이 슬레이, 바이레레이 슬레이, 로프이 슬레이, 슬레이, 슬야이 슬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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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레이 좋지 아아아라 아들 아들 자식들 d 들 l Adel, a d 그러고 네, 부모 규, 저 a 필도안 하고 e l 게 d 세태얌 d 얌! l 얌 d e 아래 오래 l 오래. Adel, 음. 저.. 저.. e l a d 첩 양념.. 양념한거를 e l a d e 가 Ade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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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d 야야

주모 비루나 아니 아홍 아니야 아홍 행 아니, 아행 그념 주모 리민호 나가 <laughs> <그렇게> 오오 <있음. 웃음> <laughs> 리민호 어 내가 꼬래 리민호 주모 리민호 찌란 응나 나가 나가 이 리민호 자 리민호 자 리민호 크맹 찌란 Nyam Ở đâu on giờ nhâm Ở mope, bây giờ nhâm Ở đâu bây giờ Mô phê Mô phê Hả Ta bà tapon, tapon, mô chân nằm Mô chân <머물을> 여기가 스무 살 열아홉 살 열일곱 살이래요 엄마+ 엄마 마마+ 아예? 마마 아유 샤시 피 그놈 하바이 봉자 하이 하이 엄면스 엄면송사 엄면프로폰 음자 하이 하이 엄면은 엄면 고운 누나. ore om nhân Môi đêm môi ngày bài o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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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à nhân con bài sre con sre bài một một tiết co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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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ro con mà ai u ai u mua bài hả ai u bài con con pro 톰톰톰음 톰. 어유 저기 아들인데 스물네 살이래요 쫄가이 어, 게이 꼰뚜럭 졸가이 게이 너린학생이 학생 야 아니 졸가있나뭐 이런 삼성 이오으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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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� 방법이 없어요. 일자리가 없기 때문에 그냥 바에서 엄마, 엄마랑 딸이랑 같이 일하는 경우도 있고 진짜 일이 없으니까 방법이 없어요. 면총사 옷, 그냥 졸제. 부 대리 나나. 야대 부대 도야어 어제 바이크 니 바이크 님 아이 아이 노노노 바이크 님온어 졸까이게 어 졸까 오 샤바 오고 바이크 고 졸까 ម lo, lo, bueno. ៉ាម៉ាម៉ាម៉ាលយលយលយងអស់ឆាប់បានអូចូលកចូលកតតាអឺอันนี้អឺចង់ចង់ចង់ចង់ចូលកអីគេស្រីកូនកូនស្រីចង់ចូលកអីគេចង់ចង់ចង់ចង់មានចូលកអីគេ 전국 전국 전에 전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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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국전쫄 전국 전쫄 전국 전국 코래전래 전국 전국 전아치국 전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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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 짜짜라 응 짜짜라 아주 귀찮는 낭아야 고래 고래 냠냠 칭한치란 아니 싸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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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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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클린 그만해. 그 놓고 그인 아니 อา랑 캄메 5 3 또잠틱잠틱 오, 왜아 이거. 이거 또 서울에서 또 전화 오네어또로 자, 자, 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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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조 자, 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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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사 아니, 사 a d 어 i c 아니 사 s 사 d 사 a 여기는 d 고 여기 조금 이 s 고 여기는 안이쁘다 sad, 니 사, d s 사바 sad, sad, s a 아니 또 떼야 또 떼야 또 떼야 어째 요런요요 아니 또때톰톰 톰. 요런. 아, 요 서울에 더쩌라 아, 이거 찍어 보려면 꼭 그래. 여기 바람이 바람이 이렇게 강바람이 불어서 저앞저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건물들이 다 막고 있을까 그 뒤에 있는 바람이못 들어가는 거예요. 음. 아니 조카 조카 우리삼삼모이 파티 걸모이비바이 마마 그념 떠우 등하이 떠 조카 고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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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 그념 떠우 레이 그념 오케이 옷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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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야야야야야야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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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딸, 딸내미들 셋이서 그파티거리라는 데서 일을 하는데 거기 가서 우리 두째 딸내미랑 뽀뽀해도 되니까 된대요. 아니, 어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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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니, 찌란. 찌란, 찌란. 아픈 애 너무 많아요. 어우, 야, 랑나

โจดย้ำชิคายอนีสาสรีเรีกูเรยำชิคายอนีสอดโอเจโอเจย้ยำยำเมลยำกู 개 고기는 못 먹고 고양이 고기도 못 먹는데 소고기는 먹. 당연히 그렇죠. 여기 개 개를 키우는 사람들이 많아. 아유. 예, 이만 예 촬영 마치겠습니다. 종성, 미소, 나가. 온. 충성! 충성! 노노노 no, no, no. 충성! 어! 나가 온! 충성! 오케이 okay. 충성! 어! 많아요 많아